미증시 삼 대 지수 혼조 마감했습니다. 나스닥은 사상 최고치 신고가로 마감을 했는데요. 그래도 오 개월째 상승 대장정을 찍고 있는 미증시, 다우지수도 주봉으로 따져보면요, 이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. 시장에서는 알파벳을 명확한 에이아이의 수혜자다라고 꼽으면서 구글이 검색 엔진에 대한 위험이 너무 과장되었다라고 평가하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도 하고요. 페덱스는 실적 호조로 칠 퍼센트 이상 상승하기도 했는데요. 한편 중국 정부기관에서 인텔과 에이엠디 칩을 사실상 퇴출하겠다라는 말과 같은 새로운 가이드라인도 도달을 했고요. 이 영향은 마이크로소프트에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테슬라도 중국에서 감산을 할 것이다 라는 보고 이후에 하락을 하고요. 나이키 역시 미국에서는 판매가 나쁘지 않은데 중국 판매 둔화 소식에 팔 퍼센트나 하락을 했는데요. 이 중국과 상관없이 상승할 수 있는 종목 뭐가 있을까요?